샬롬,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을게요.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그럼 제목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한다면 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사람들은 관심을 갖게 되어 있죠. 여기 남자 어른이 있어요. 뭘 좋아하는 걸까요? 예, 등산을 좋아하나 봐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뭘 좋아할까요? 게임이요? 안 돼요. 게임 중독에 빠지면 안 돼요. 우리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은 어렵고 힘이 들어도 시간을 보내며 하게 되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은 우편 모으는 것을 좋아해요. 또 어떤 친구들은 자동차를 너무 좋아해서 장난감 자동차를 많이 모으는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부모님들 보면 자녀들을 너무 사랑하나 봐요. 지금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사랑 많이 받고 있지요? 오늘 성경 말씀에 나의 보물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도 있다고 했어요. 이 말씀의 뜻을 잘 모르면 지금은 마지막 때니까 곧 있으면 지구에 큰 지진이 나고 혜성이 날라와서 치고 해일이 일어나서 난리가 나서 다 죽게 될 거야. 이 지구는 다 멸망하고 말 거야. 은행에 돈을 갖다 넣어놔도 좀이나 동록이 도적같이 다 가져갈 거야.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이 곧 오시더라도 지구는 멸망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시고 난 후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자녀 구원받은 자녀들이 이 땅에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하늘의 보화를 가진 자는 마음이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두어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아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고 천국의 보물을 소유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백 퍼센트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랑을 백 퍼센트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예배와 기도 그리고 헌금으로 천국에 마음을 두는 그런 저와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만 백 퍼센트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는 그런 친구가 되는, 되지 않게 해주세요. 예배, 말씀과 헌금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다 또 만나요.